치주염은 치아 주변 조직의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병으로 치아를 지탱하는 치주와 조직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치아를 잃을 수 있는 심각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치주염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돕기 위해 오늘은 치주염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녹차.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녹차입니다. 녹차에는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치주염의 증상을 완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녹차에 함유된 폴리페놀은 구강 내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치주 건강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견과류. 다양한 종류의 견과류는 오메가-3 지방산과 비타민 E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치주 염증을 완화시키고 구강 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아몬드, 호두, 캐슈넛 등의 견과류는 뿐만 아니라 플랙시드나 채종 등의 씨앗류도 소화가 쉽고 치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영양원이 될 수 있습니다. 양배추. 양배추는 치주 염증을 완화시키는 비타민C와 카로티노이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식이섬유와 활성효소가 풍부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. 양배추를 다양하게 활용하여 식사에 포함시키면 치주 건강을 챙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에 함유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치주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올리브 오일은 요리에 사용하기 쉽고 식사에 첨가하여 혈류를 개선하고 치주 조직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지방입니다. 파슬리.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파슬리입니다. 파슬리에 함유된 비타민C와 카로티노이드는 구강 내 염증을 완화시키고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파슬리에는 식이섬유와 엽산이 풍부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치주 조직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치주염에 좋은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녹차, 견과류, 양배추, 올리브 오일, 파슬리는 모두 치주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일상 식단에 이러한 음식들을 포함시키면 치주염의 증상을 완화시키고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치주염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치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관리된 식습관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치주 건강을 지키는 노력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